이에스에프제이의 대인관계 특성. 이에스에프제이는 사교적이고 친절한 성향을 가지며 대인관계에서 다음과 같은 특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매우 사교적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깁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친구를 사귀는 것을 좋아합니다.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필요를 고려하며 봉사와 도움을 제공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집니다. 약속을 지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조화와 화합을 추구합니다. 갈등을 피하려고 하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감정 표현에 능숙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고 지지를 제공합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신중합니다. 일정을 계획하고 조직적으로 처리하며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회적 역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가족, 직장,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다른 사람들을 지원합니다. 종종 자기 희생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필요한 경우 자신의 희생을 감수합니다. 이에스에프제이는 친절하고 사교적인 성향으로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기 희생이 지나치게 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경계와 필요를 존중하는 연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